겨울 호수의 그림자 네바강이 잿빛 물결은 11월의 스산한 하늘을 담고 있었다. 마치 깨어진 거울 조각처럼 상트페테르부르크의 겨울은 그렇게 예고 없이 엘레나 페트로브나의 창가에 스며들었다. 남편 알렉세이가 세상을 떠난 지 세 번째 겨울이었다. 그의 온기가 사라진 아파트는 거대한 그림자처럼 그녀를 짓눌렀고 서가에 꽂힌 책들은 먼지 쌓인 기억의 묘비 같았다. 한때 교사였던 엘레나는 이제 퇴직연금과 남편이 남긴 약간의 유산으로 홀로 살아갔다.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은 늘 같았다. 무표정한 건물들, 바삐 오가는 사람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무심하게 내려다보는 하늘. 엘레나의 하루는 차이콥스키의 우울한 선율처럼 느리고 단조롭게 흘러갔다. 독서, 오래된 음반 감상, 그리고 창밖을 하염없이 바라보는 일. 그것이 전부였다. 딸 스베틀라나는 가끔 들러 어머니의 안부를 묻곤 했다. 바쁜 직장 생활에 쫓기는 딸에게 엘레나는 늘 괜찮다고 말했지만 스베틀라나는 어머니의 깊은 외로움을 모를 리 없었다. 어느 날 스베틀라나는 조심스럽게 시니어 온라인 커뮤니티 이야기를 꺼냈다. 엄마, 세상과 소통도 좀 하시고 새로운 친구도 사귀어 보세요. 좋은 취미를 가진 분들도 많대요. 엘레나는 처음엔 손사래를 쳤다. 컴퓨터는커녕 스마트폰도 겨우 사용하는 그녀에게 온라인 세상은 낯설고 두려운 미지의 공간이었다. 하지만 밤이 깊어질수록 텅 빈 아파트에 홀로 남겨진 고독감은 그녀의 마음을 흔들었다. 결국 엘레나는 스베틀라나의 도움을 받아 황혼의 지혜라는 이름의 시니어 커뮤니티에 가입했다. 며칠 동안 커뮤니티 게시판을 기웃거리기만 하던 엘레나에게 어느 날 쪽지 하나가 도착했다. 발신인은 드미트리 볼코프라는 낯선 이름이었다. 그는 엘레나가 최근 게시판에 짧게 남긴 도스토옙스키의 소설 감상평에 깊은 공감을 표하며 자신 역시 러시아 문학을 사랑한다고 했다. 그의 문장은 세련되었고 지적인 깊이가 느껴졌다. 엘레나는 수십 년 만에 느껴보는 설렘과 함께 약간의 경계심을 느꼈다. 하지만 그의 메시지에는 묘한 끌림이 있었다. 마치 오래된 친구를 만난 듯한 편안함, 혹은 잊고 지냈던 어떤 감정의 조각을 발견한 듯한 기분이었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답장을 보냈다. 그렇게 상트페테르부르크의 스산한 겨울 풍경 속으로 한 줄기 가느다란 빛처럼 드미트리가 그녀의 삶에 들어오기 시작했다. 엘레나와 드미트리의 온라인 대화는 봇물 터지듯 빠르게 이어졌다. 그는 자신을 북극해 연안에서 자원개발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는 엔지니어라고 소개했다. 외로운 타지 생활, 고된 업무, 그리고 무엇보다 지적인 대화를 나눌 상대가 없어 늘 아쉬웠다는 그의 말은 엘레나의 마음을 움직였다. 그는 엘레나가 좋아하는 작가와 음악가들에 대해 해박한 지식을 뽐냈고 때로는 엘레나 자신도 잊고 지냈던 젊은 시절의 꿈과 열정을 상기시켜 주었다.
매일 밤 컴퓨터 화면 너머로 주고받는 메시지들은 엘레나의 메마른 일상에 단비처럼 스며들었다. 그녀는 드미트리와의 대화를 기다리며 하루를 보냈고 그의 칭찬 한마디에 소녀처럼 얼굴을 붉혔다. 남편 알렉세이 이후 처음으로 느끼는 깊은 정서적 교감이었다. 어느 날 드미트리는 조심스럽게 금전적인 어려움을 토로했다. 현지에서 예상치 못한 사고로 급하게 돈이 필요한데 해외 송금 절차가 복잡해 며칠이 걸린다는 것이었다. 그는 아주 소액이며 며칠 안에 반드시 갚겠다고 약속했다. 엘레나는 순간 망설였다. 얼굴도 모르는 사람에게 돈을 보낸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일이었다. 하지만 드미트리의 간절한 목소리, 그는 처음으로 짧은 음성 메시지를 보내왔다와 그의 메시지에서 느껴지는 절박함은 그녀의 이성을 마비시켰다. 이 정도는 괜찮겠지. 그는 나를 존경하고 우리는 특별한 관계니까. 엘레나는 자신을 합리화하며 은행으로 향했다. 그것이 모든 것의 시작이었다. 스베틀라나는 어머니의 변화를 금세 눈치챘다. 예전보다 부쩍 밝아진 표정, 휴대폰을 손에서 놓지 못하는 모습, 그리고 가끔 돈에 대해 묻는 어머니의 어색한 질문들. 스베틀라나는 불안감을 느꼈다. 엄마, 요즘 누구랑 그렇게 연락하세요? 혹시 이상한 사람은 아니에요? 엘레나는 딸의 걱정을 과민 반응으로 치부했다. 그냥 좋은 친구야. 내 아빠처럼 문학을 사랑하고 아주 교양 있는 분이란다. 그녀는 드미트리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하는 것을 피했고 스베틀라나는 더 이상 캐묻지 못했지만 마음 한구석의 불안감은 가시지 않았다. 모녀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벽이 생기기 시작했다. 드미트리의 금전 요구는 점점 더 잦아지고 액수도 커졌다. 갑작스러운 사업상 위기, 동료의 배신으로 인한 자금 압박, 심지어는 지병이 악화되어 긴급 수술이 필요하다는 이야기까지 나왔다. 엘레나는 그의 이야기에 의심스러운 점들을 발견하기 시작했다. 어제 했던 말과 오늘 하는 말이 미묘하게 달랐고 화상통화는 번번이 인터넷 환경 불량이나 보안 문제를 핑계로 거절했다. 송금 방식도 처음에는 일반 계좌였지만 나중에는 추적이 어려운 다른 방법을 요구하기도 했다. 하지만 엘레나는 이미 너무 깊이 빠져 있었다. 그에게 보낸 돈과 시간, 그리고 무엇보다 그에게 품었던 희망과 애정 때문에 관계를 끊어낼 용기가 없었다. 그녀는 드미트리의 변명을 애써 믿으려 했고 그의 불행이 마치 자신의 책임인 것처럼 느꼈다. 퇴직금은 바닥을 드러냈고 남편이 남긴 유품 중 값나가는 것들은 하나둘씩 전당포로 향했다. 심지어 스베틀라나에게까지 거짓말을 하며 돈을 빌리기도 했다. 밤마다 불안감에 잠 못 이루면서도 다음 날이면 어김없이 드미트리의 달콤한 메시지에 위안을 얻고 다시 희망을 품는 악순환이 반복되었다.
그러던 어느 날 드미트리는 평소보다 훨씬 다급한 목소리로 연락해왔다. 그가 참여하고 있는 북극해 프로젝트에서 심각한 금융사고가 터졌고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모든 것을 잃고 법적 책임까지 져야 한다는 것이었다. 그는 자신의 모든 인맥을 동원해 자금을 마련하고 있지만 딱 일정 금액이 부족하다고 했다. 그러면서 엘레나에게 충격적인 제안을 했다. 엘레나, 당신을 믿고 하는 말인데 제 사업 파트너 중 한 명이 거액의 자금을 당신 계좌로 잠시 보내려고 합니다. 세금 문제 때문에 제 이름으로는 받을 수가 없어서요. 당신 계좌로 받아서 제가 지정하는 다른 계좌로 바로 송금만 해주시면 됩니다. 물론 수고비는 두둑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이게 해결되면 모든 문제가 풀리고 저는 당장 당신 곁으로 달려갈 수 있습니다. 엘레나의 심장이 쿵쾅거렸다. 이것은 단순한 금전 요구와는 차원이 다른 문제였다. 불법적인 일에 연루될 수도 있다는 두려움이 엄습했다. 그녀는 평생 법 없이도 살 수 있다고 자부하며 살아왔다. 하지만 드미트리는 눈물까지 글썽이며 애원했다. 제발, 엘레나. 당신만이 저를 구할 수 있어요. 이 일만 해결되면 우린 상트페테르부르크의 아름다운 저택에서 함께 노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매일 당신이 좋아하는 시를 읽어주고 네바강을 함께 산책할 거예요. 그의 달콤한 속삭임은 엘레나의 마지막 남은 이성의 끈을 놓아버리게 만들었다. 그녀는 깊은 한숨과 함께 떨리는 목소리로 대답했다. 알겠어요, 드미트리. 당신을 믿을게요. 그녀는 자신이 얼마나 위험한 강을 건너고 있는지, 그 강 건너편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는지 알지 못했다. 혹은 알고 싶지 않았는지도 모른다. 며칠 후 엘레나의 통장에는 실제로 거액의 돈이 입금되었다. 숫자를 확인하는 그녀의 손이 가늘게 떨렸다. 평생 만져본 적 없는 큰 돈이었다. 드미트리는 즉시 전화를 걸어와 감사를 표하며 돈을 송금할 해외 계좌 번호를 알려주었다. 그는 매우 신중하게 여러 번에 걸쳐 나누어 송금할 것을 지시했다. 은행 창구로 향하는 엘레나의 발걸음은 천근만근 무거웠다. 창구 직원의 의심스러운 눈초리를 애써 피하며 송금 신청서를 작성하는 동안 그녀의 등에는 식은땀이 흘렀다. 이게 정말 괜찮은 걸까? 혹시 내가 범죄에 연루되는 건 아닐까? 불안감이 엄습했지만 이미 주사위는 던져진 후였다. 그녀는 드미트리가 보내온 달콤한 미래에 대한 약속들을 떠올리며 스스로를 다독였다. 한편 스베틀라나는 어머니의 불안정한 모습과 계속되는 금전 문제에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그녀는 어머니 몰래 은행에 연락해 최근 거래 내역을 확인했고 정체불명의 거액 입출금 기록에 경악했다. 직감적으로 심상치 않은 일임을 깨달은 스베틀라나는 인터넷 검색을 통해 로맨스 스캠과 자금 세탁에 대한 정보를 찾아보았다. 그리고 드미트리라는 이름과 그가 언급했던 북극해 프로젝트에 대해서도 샅샅이 조사하기 시작했다. 충격적이게도 드미트리가 엘레나에게 보냈던 자신의 사진은 오래전 은퇴한 외국의 한 대학 교수의 프로필 사진을 도용한 것이었다. 그가 말했던 프로젝트 역시 존재하지 않는 유령 회사였다. 그날 밤 드미트리는 엘레나에게 마지막 남은 자금을 송금해달라고 재촉했다. 그것만 해결되면 모든 것이 끝난다고, 이제 곧 당신의 품에 안길 수 있다고 속삭였다. 엘레나가 막 송금을 위해 은행 앱을 열려는 순간 스베틀라나가 굳은 얼굴로 그녀의 아파트 문을 열고 들어섰다. 스베틀라나의 손에는 프린트된 사진 몇 장과 은행 거래 내역서가 들려 있었다. 엄마, 이 사람, 드미트리라는 사람 다 거짓이에요. 스베틀라나는 떨리는 목소리로 자신이 알아낸 사실들을 쏟아냈다. 도용된 사진, 유령회사, 그리고 어머니가 자신도 모르게 자금 세탁 범죄에 이용당하고 있다는 끔찍한 진실까지. 엘레나의 눈앞이 하얘졌다. 스베틀라나의 말은 마치 망치처럼 그녀의 머리를 내리쳤다. 믿을 수 없었다. 아니, 믿고 싶지 않았다. 그녀가 사랑했던 그녀의 외로운 삶의 유일한 빛이었던 드미트리가 그 모든 것이 거짓이었다니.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스베틀라나가 내민 사진을 받아들였다. 사진 속 남자는 분명 드미트리가 보냈던 그 사람이었지만 사진 아래에는 전혀 다른 이름과 직업이 적혀 있었다. 엘레나의 입에서 가느다란 신음이 새어나왔다. 아니야, 그럴 리 없어. 드미트리는 나를 사랑한다고 했어. 그녀는 현실을 부정하며 고개를 저었지만 스베틀라나가 내민 차가운 증거들은 너무나 명백했다. 엄마, 제발 정신 차리세요. 이 사람은 처음부터 엄마를 속인 거예요. 엄마의 돈을 노리고 이제는 엄마를 범죄자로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스베틀라나의 절규에 엘레나는 주저앉고 말았다. 지난 몇 달간의 기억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다. 그의 달콤한 말들, 애틋한 눈빛, 그것이 비록 상상 속의 눈빛일지라도, 그리고 그를 위해 쏟아부었던 모든 것들, 그것이 모두 한낱 신기루였다니. 엘레나의 심장은 산산조각 나는 듯했다. 배신감, 수치심, 분노, 그리고 무엇보다 스스로에 대한 깊은 절망감이 그녀를 덮쳤다. 그녀는 자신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얼마나 쉽게 기만당했는지 깨달았다. 지적이고 교양 있다 자부했던 자신이 한낱 사기꾼의 손쉬운 먹잇감이었다는 사실이 참을 수 없이 고통스러웠다.
엘레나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텅 빈 눈으로 허공만 응시했다. 스베틀라나는 그런 어머니를 안타깝게 바라보며 조용히 그녀의 손을 잡았다. 엄마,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요. 당장 그 사람 연락처 차단하고 경찰에 신고해야 해요. 그제야 엘레나는 떨리는 손으로 스마트폰을 집어들었다. 드미트리의 이름이 화면에 떠 있었다. 조금 전까지 설렘과 기대로 가득 찼던 그 이름이 이제는 끔찍한 악몽처럼 느껴졌다. 그녀는 심호흡을 하고 그의 프로필을 찾아 차단 버튼을 눌렀다. 마치 자신의 심장 한 조각을 도려내는 듯한 통증이 밀려왔다. 그 후 며칠 동안 엘레나는 껍데기만 남은 사람처럼 지냈다. 먹지도 자지도 못하고 멍하니 창밖만 바라보았다. 스베틀라나는 직장에 휴가를 내고 어머니 곁을 지켰지만 엘레나의 마음은 굳게 닫혀 있었다. 잃어버린 돈보다 더 아픈 것은 산산조각난 신뢰와 처참하게 짓밟힌 자존심이었다. 평생 쌓아온 모든 것이 부정당한 기분이었다. 그녀는 자신이 왜 그토록 쉽게 속았는지, 왜 그 명백한 위험 신호들을 애써 외면했는지 자책했다. 외로움이 그녀를 그렇게 눈멀게 했던 것일까? 아니면 늙고 초라해진 자신에게 찾아온 마지막 로맨스라는 환상에 스스로 취했던 것일까? 경찰 조사는 생각보다 더디고 고통스러웠다. 드미트리는 이미 모든 흔적을 지우고 사라진 후였다. 그가 사용한 계좌들은 대부분 대포 통장이었고 IP 주소 역시 해외 여러 곳을 경유하고 있어 추적이 불가능했다. 자금 세탁에 연루된 부분은 엘레나가 실제 범죄 의도가 없었고 마지막 송금 전에 스베틀라나의 개입으로 중단되었다는 점이 참작되어 법적인 처벌은 면할 수 있었지만 그녀는 한동안 참고인 신분으로 조사를 받아야 했다. 그 과정 자체가 엘레나에게는 또 다른 수치와 고통이었다. 시간이 흘러 상트페테르부르크에는 혹독한 겨울이 찾아왔다. 네바강은 꽁꽁 얼어붙었고 세상은 온통 하얀 눈으로 뒤덮였다. 엘레나의 아파트는 여전히 조용했지만 이전의 평화로운 고요함과는 다른 깊은 슬픔과 상실감이 감돌았다. 그녀는 더 이상 드미트리의 메시지를 기다리지 않았고 그의 이름을 떠올리는 것조차 고통스러웠다. 하지만 그의 그림자는 그녀의 삶 깊숙이 드리워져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스베틀라나는 어머니를 위해 최선을 다했다. 함께 산책을 하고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주고 예전처럼 문학작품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려 애썼다. 엘레나도 딸의 노력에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했지만 둘 사이에는 여전히 보이지 않는 유리벽이 가로막고 있는 듯했다. 엘레나는 딸에게 미안했고 스베틀라나는 어머니를 안타까워했지만 그 상처의 깊이를 온전히 이해하고 위로하기에는 역부족이었다. 어느덧 겨울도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었다. 창밖으로 보이는 눈 덮인 풍경은 여전히 차갑고 쓸쓸했지만 아주 조금씩 봄의 기운이 느껴지는 듯도 했다.
그날 밤 엘레나는 잠 못 이루고 뒤척이다가 오래된 서랍 속에서 남편 알렉세이와 함께 찍은 낡은 사진 한 장을 꺼내들었다. 사진 속에서 젊은 알렉세이는 환하게 웃고 있었고 그의 곁에 선 젊은 엘레나 역시 행복한 미소를 짓고 있었다. 그녀는 사진을 가슴에 품고 조용히 눈물을 흘렸다. 그것은 드미트리에 대한 미련의 눈물이 아니었다. 잃어버린 시간에 대한 회한, 그리고 어리석었던 자신에 대한 연민의 눈물이었다. 다음 날 아침 엘레나는 오랜만에 화장대 앞에 앉았다. 곱게 분을 바르고 립스틱을 칠했다. 그리고 가장 아끼던 외출복을 꺼내 입었다. 스베틀라나가 놀란 눈으로 그녀를 바라보았다. 엄마, 어디 가시게요? 엘레나는 희미하게 미소 지으며 대답했다. 응, 네바강에 좀 다녀오려고. 오랜만에 햇살도 좋고. 엘레나는 천천히 네바 강변을 걸었다. 아직은 차가운 바람이 옷깃을 파고들었지만 햇살은 따스했다. 얼어붙었던 강물도 조금씩 녹아내리며 졸졸 흐르는 소리를 냈다. 그녀는 강가 벤치에 앉아 한참 동안 흐르는 강물을 바라보았다. 드미트리가 남긴 상처는 여전히 깊고 아팠지만 그녀는 더 이상 그 상처에 갇혀 있지 않기로 결심했다. 잃어버린 돈은 되찾을 수 없을지 모르지만 잃어버린 자신은 되찾아야 했다. 그녀는 주머니에서 스마트폰을 꺼내 황혼의 지혜 커뮤니티 앱을 삭제했다. 그리고 스베틀라나에게 전화를 걸었다. 스베타, 오늘 저녁에 뭐 하니? 오랜만에 엄마가 맛있는 샤슬릭이라도 만들어줄까? 수화기 너머로 딸의 반가운 목소리가 들려왔다. 엘레나는 전화를 끊고 다시 한번 네바강을 바라보았다. 겨울은 아직 끝나지 않았지만 그녀의 마음속에는 아주 작은 그러나 분명한 희망의 씨앗이 싹트고 있었다. 상처는 쉽게 아물지 않을 것이고 외로움이 완전히 사라지지도 않겠지만.